삼국지의 역사에서 이각은 흔히 곽사와 함께 동탁 사후 후한 조정을 혼란에 빠뜨린 무능한 군벌로 묘사됩니다. 삼국지 연의에서는 미신을 맹신하고 무능한 장수로 그려지며 결국 내분 속에서 몰락하는 인물로 등장합니다. 또한 여포에게 연전연패하다가 가후의 계략 덕분에 겨우 장안을 장악하고 이후 헌제를 추격하다 조조에게 간단히 패배하는 등 군사적으로도 무능한 인물로 그려집니다. 이러한 묘사는 후대의 창작물에서도 그대로 반영되었고 이로 인해 이각은 삼국지의 대표적인 패배자로 평가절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정사에서는 이각이 결코 무능한 장수가 아니었으며 오히려 탁월한 군사적 능력을 가진 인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동탁 휘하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고 여포를 격파하여 장안을 장악했으며 마등과 한수의 연합군을 물리치는 등 강력한 군사력을 과시했습니다. 또한 당시 후한 조정 내에서 가장 강력한 병력을 보유한 군벌이었으며 이를 기반으로 헌제를 인질로 삼고 정치적 주도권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각이 저평가받는 이유는 그의 정치적 무능력과 극도의 잔혹성 때문입니다. 그는 최소한의 통치 능력조차 갖추지 못했으며 곽사와의 끊임없는 내분 속에서 장안을 황폐화시키고 수많은 백성을 학살했습니다. 결국 그는 백성들의 지지를 잃었을 뿐만 아니라 내부 분열로 인해 몰락하였고 이러한 모습이 삼국지에서 단순한 폭군이자 무능한 군벌로 묘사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각이 군사적으로 어떤 성과를 거두었는지, 그가 후한 말 혼란기에서 차지했던 역할을 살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삼국지에서 저평가되는지에 대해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각은 후한 말의 인물로 동탁의 수하 장수이자 군벌입니다. 정사 삼국지에 따르면 손견이 호진을 격파하고 화웅을 참살하자 동탁은 이각을 사신으로 보내 손견과 화친을 시도하도록 했습니다. 동탁은 손견의 아들들에게 자사나 태수의 직책을 제안하며 동맹을 맺고자 했으나 손견은 역적과 손을 잡을 수 없다는 이유로 이를 거절했습니다. 이후 동탁이 장안으로 천도한 뒤 낙양에 남아 주둔하던 주준이 원술과 내통한 사실이 발각되어 형주로 도망쳤습니다. 형주에서 세력을 키운 그는 다시 낙양을 공격하여 동탁이 임명한 하남윤 양의를 살해하고 사해에 주둔했습니다. 당시 서주자사 도겸이 정병 삼천여 명을 지원하며 주준을 돕자 그는 이를 바탕으로 보급을 받으며 거기 장군의 직무를 수행했습니다. 동탁은 이러한 움직임을 저지하기 위해 부장 이각과 곽사에게 수만 명의 병력을 주어 하남을 방어하도록 했습니다. 주준은 이에 맞서 싸웠으나 결국 패배했고 전세가 불리하다고 판단하여 더는 전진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이각은 주준을 격파한 뒤 형주와 예주 일대에서 대규모 학살을 저지르며 지역을 초토화시켰습니다. 그는 진류를 약탈하고 영천 여러 현의 남녀를 사로잡거나 살해하는 등 잔혹한 행위를 일삼았으며 그의 군대가 지나가는 곳마다 폐허가 되었습니다. 또한 동탁에게 살해된 소제의 황후였던 폐후 당희가 고향인 영천으로 돌아가던 중 이각이 그녀에게 청혼했으나 당희가 이를 거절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다행히 당희는 이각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훗날 헌제에게 보호받으며 천수를 누렸다고 전해집니다. 동탁이 사망한 후 왕윤이 동탁의 잔당을 숙청할 당시 이각은 동탁이 남긴 병력을 보유하고 있었기에 압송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처음에 잘못을 빌며 사면을 요청했지만 왕윤이 이를 거절하자 군대를 해산하고 도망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가후의 조언을 받아들여 반격을 결심했습니다. 이각은 곽사, 장제, 번조 등과 연합하여 병력을 이끌고 장안을 공격했습니다. 여포가 이를 막지 못했고 결국 이각과 그의 군대는 장안에 입성했습니다. 왕윤은 동탁의 옛 장수 호진과 서영을 신풍으로 보내 방어하도록 했으나 호진은 항복했고 서영은 전투 중 배신을 당해 전사했습니다. 이각은 병력을 계속 증강하며 장안을 완전히 포위했고 팔 일 동안 공방전이 벌어졌습니다. 마침내 여포 휘하의 수병들이 내부에서 반란을 일으켜 성문을 열었고 이에 따라 이각의 군대는 장안으로 진입했습니다. 장안이 함락되면서 병사들은 무차별적으로 약탈을 저질렀으며 약 일만여 명이 학살되었습니다. 여포는 성 안에서 최후의 저항을 시도했으나 패배하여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이각과 곽사는 장안을 점령한 이후에도 약탈과 학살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동탁이 죽은 지 육십 일 만에 여포는 완전히 축출되었고 왕윤 또한 사망했습니다. 이후 이각과 곽사는 헌제를 옹립하며 조정을 장악했습니다. 이각은 이후 거기 장군, 계부, 영사의 교의, 가절, 지향호 등의 관직을 차지했으며 이에 만족하지 않고 대사마에까지 올랐습니다. 후한기의 기록에 따르면 헌제는 자신의 이복형인 소제를 독살한 죄로 이유를 참수하려 했으나 이각이 이를 반대하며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그는 헌제에게 동탁의 강요로 어쩔 수 없이 잘못을 저지른 불쌍한 노인을 왜 죽이려 하십니까? 라고 일갈하며 이유의 처형을 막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이유는 목숨을 건졌지만 헌제의 권위는 더욱 추락하게 되었습니다. 이각은 여포를 격파하고 장안을 장악한 뒤 마등과 한수가 이끄는 군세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마등은 이각에게 사사로운 구원을 요청했으나 거절당하자 분노하여 한수와 연합했고 시중마우, 우중랑장 유범, 전 양주자사 충초, 중랑장 두품과 함께 군사를 모아 이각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여러 차례 전투에서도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각은 형의 아들 이리와 곽사, 번조와 함께 마등의 군대를 맞아 싸웠고 장평관 아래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마등과 한수는 대패하였습니다. 이각은 마등의 군사 일만여 명을 참수했으며 충초와 유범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도 전사하였습니다. 이각은 이 과정에서 같은 편이었던 번조가 고향 친구인 한수를 놓아주었다는 이유로 번조를 처형했습니다. 또한 장제마저 세력 싸움에서 밀려 장안을 떠나 홍농에 주둔하게 되면서 이후 장안은 이각과 곽사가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이각은 원소가 세력을 확장하는 것을 경계하며 원술, 공손찬, 도겸, 장현 등에게 작위를 내려 회유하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장제가 홍농으로 떠난 뒤에는 곽사와 함께 장안을 분할하여 다스렸으나 통치력이 전무한 수준이었습니다. 병사들은 도적을 소탕하는 대신 오히려 약탈을 일삼았고 이에 따라 백성들은 도적보다 오히려 이각과 곽사의 군대를 더 두려워할 정도였습니다. 여기에 기근까지 겹치면서 장안에서는 식량 가격이 폭등했고 결국 백성들이 서로를 잡아먹는 참혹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당시 장안에는 약 삼십만 가구가 거주하고 있었으나 이각과 곽사가 다스린 이 년 만에 대부분이 사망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이각과 곽사의 내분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부인들이 서로 불구대천의 원수처럼 행동하며 남편 사이를 이간질했고 이에 따라 두 군벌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곽사가 이각의 초대를 받아 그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돌아오자 곽사의 부인은 기다렸다는 듯이 이각이 음식에 독을 넣어 당신을 죽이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격분한 곽사는 독을 토해내겠다며 똥물을 마셨고 이 사건으로 인해 곽사 똥물이라는 굴욕적인 이미지가 생겨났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이각은 크게 분노했고 결국 두 사람은 완전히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서로를 불신하던 이각과 곽사는 끝내 장안에서 무력 충돌을 벌였고 이각은 공경들을 보내 화해를 시도했으나 곽사는 이를 거부하고 사신들을 모두 붙잡아 두었습니다. 이후 몇 달간 지속된 전투로 인해 양측에서 약 일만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전투가 격화되는 가운데 헌제는 이각과 곽사의 혼란을 틈타 도망쳤고 이에 당황한 두 사람은 다시 화해하여 헌제를 뒤쫓았습니다. 헌제는 도망치는 과정에서 여러 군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이각과 곽사는 헌제를 동쪽으로 보낸 것을 후회하며 장제와 연합하여 추격을 감행했습니다. 홍농군 동간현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이들은 헌제 측 세력과 격돌하며 또다시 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각과 곽사는 헌제를 추격하며 동승과 양봉이 이끄는 천자군과 격돌했습니다. 천자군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으나 결국 이각 곽사 장제 연합군에게 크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 전투에서 백관과 사졸들은 이루 헤아릴 수 없이 희생되었으며 패잔병들은 아내와 딸, 치중물자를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심지어 황제가 쓰던 물건과 임명장을 비롯한 법전까지 모두 약탈당하는 참혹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각과 곽사의 군대는 부녀자들의 의복과 이부자리를 빼앗고 약탈 후 시간이 지나자 포로들을 무참히 살해했습니다. 아름다운 머리칼을 가진 자는 머리를 잘려 빼앗겼고 수많은 이들이 젖먹이 아이들까지 포함하여 빠져 죽거나 얼어 죽었으며 시신들이 강물에 떠다녔다고 전해집니다. 또 다른 이들은 언덕을 기어가거나 황제를 따라가다 절벽에서 몸을 던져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심하게 다쳤습니다. 죽거나 다친 사람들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황제를 비롯한 생존자들은 배를 타고 황하를 건너 도망쳤으나 혼란 속에서 배에 오르려는 자들이 서로 다투며 넘어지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이를 통제할 수 없던 동승은 창을 휘둘러 배를 점거하려는 자들을 베어냈고 그 과정에서 손가락이 잘려나간 자들이 속출하는 등 참혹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궁녀들은 이각의 병사들에게 끌려가 노략질을 당했으며 얼어 죽거나 물에 빠져 죽은 자들이 매우 많았습니다. 헌제가 가까스로 추격을 따돌리고 황하를 건너자 장제는 자신의 영지로 돌아갔고 이각과 곽사도 더 이상 추격할 의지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후 헌제가 사절을 보내 화친을 제의하자 이들은 약탈한 물건 중 일부를 돌려보내며 형식적인 수락의 뜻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각과 곽사는 본래 정치적 식견이 전혀 없는 자들이었고 결국 장안을 차지하고 편하게 지내면 되는데 왜 밖에서 이 고생을 해야 하는가? 라는 단순한 계산으로 헌제를 쫓는 것을 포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장안으로 돌아갔지만 황제가 없는 상황에서 대사마와 대장군 같은 직위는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황제를 중심으로 한 정통성이 사라지자 내부에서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부하들은 점차 배신하며 이탈했습니다. 세력이 점점 약화되자 이각은 결국 도적 무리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알자복야, 배무가 단회 등 관중의 장수들을 설득해 이각을 토벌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각은 끝까지 저항했으나 패배하고 붙잡혔으며 가족과 함께 처형당하여 삼족이 멸망했습니다. 후한기에 따르면 이각의 아들 이식은 어머니 하씨가 아들을 지나치게 아껴 곽사가 인질을 요구했을 때 이를 거절하며 대신 딸을 보냈습니다. 이후 이각이 토벌될 당시 이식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지만 삼족이 살해당했다고 기록되어 있어 그 역시 이때 목숨을 잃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은 후세의 삼보의 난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헌제가 처음 관중으로 들어갔을 당시 이 지역에는 수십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각과 곽사가 서로를 공격하며 내분을 벌이기 시작한 후부터 황제가 동쪽으로 떠난 시점까지 장안은 사십여일 동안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강한 자들은 사방으로 흩어졌고 남은 약한 자들은 서로를 잡아먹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로 인해 이, 삼 년 동안은 관중 지역으로 오가는 사람조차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이각은 흔히 동탁이 죽은 후 곽사와 함께 권력 다툼을 벌이며 혼란을 일으킨 무능한 군벌로 평가되곤 합니다. 실제로 정치적 식견이 전혀 없었으며 잔혹한 행보를 거듭하며 황제와 대신들, 백성들의 극심한 증오를 받았습니다. 곽사와 함께 수도 장안을 장악했으나 통치력 부재와 무분별한 약탈로 인해 장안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군사적 능력만큼은 매우 뛰어났으며 동탁이 그를 중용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삼국지연의와 이를 바탕으로 한 작품들의 영향으로 이각을 무능한 장수로 평가절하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 동탁 휘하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한 핵심 장수 중 하나였습니다. 여포가 양인 전투에서 패배하며 동탁에게 신임을 잃었을 때도 동탁이 가장 신뢰했던 전력은 이각과 곽사의 군대였습니다. 흔히 이각과 곽사의 승리가 가후의 계략 덕분이라고 오해되지만 정사에서는 가후가 왕윤과 싸우도록 조언한 것뿐이지 전투 중 직접 계책을 내준 적은 없습니다. 더욱이 이각이 상대했던 왕윤과 마등도 결코 약한 인물들이 아니었습니다. 왕윤은 황건적 토벌에서 공을 세운 명장이었고 마등 또한 흉노와 도적 장백기를 무찌르는 등 군사적으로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각은 여러 차례 승리를 거두며 서량과 장안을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각은 군사적 재능에도 불구하고 통치자로서의 능력이 현저히 부족했습니다. 그는 눈앞의 욕망에만 집착하며 잔혹한 행태를 일삼았고 결국 자신이 다스리던 장안을 완전히 황폐화시켰습니다. 만약 이각과 곽사가 최소한의 통치 능력을 갖추고 서로를 의심하지 않으며 백성들을 약탈하고 학살하는 행위를 멈추었다면 삼국지의 판도는 크게 달라졌을 것입니다. 동탁은 비록 폭정을 펼쳤지만 적어도 자신이 옹립한 헌제에게 피해를 주지는 않았으며 휘하 병사들을 장악하고 인심을 얻으려 노력했습니다. 또한 청류파 인사들과 황보숭, 손견 같은 인재들을 끌어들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각은 그러한 정치적 계산 없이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자는 무조건 제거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 결과 당대 최대 도시 중 하나였던 장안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삼국지연의의 영향으로 장제와 번조까지 포함하여 사도구라는 사인 세트로 묶이곤 하지만 실제 권력과 군사적 실권은 이각과 곽사가 훨씬 강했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헌제를 손에 넣은 후 관직을 요구하는 장면입니다. 이각과 곽사는 각각 대사마와 대장군이라는 최고위 직책을 요구한 반면 장제와 번조는 상대적으로 낮은 표기 장군과 우장군 직위를 요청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각의 전적을 고려할 때 그가 여러 차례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병력의 질과 양에서 우위를 점했기 때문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가 보유한 군대는 하진의 중앙금군과 서량에서 훈련된 정예 병력이 결합된 것으로 당시 후한 전역에서도 최강 수준이었습니다. 관동의 군벌 중 누구도 이만한 병력을 보유하지 못했으며 이각과 곽사는 이를 이용해 수도 장안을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보급과 운영 능력의 부족으로 병력이 흩어졌고 세력을 결집할 카리스마도 부족하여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강한 군대를 바탕으로 일시적으로 패악을 부리다 몰락한 인물에 불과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